100시간 공복 시 내 몸에 생기는 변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무려 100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면 우리 몸은 과연 어떻게 변할까요? 혹시 근육이 다 사라지고 몸이 무너지는 걸까요? 아니면 상상도 못한 능력을 발휘하게 될까요? 먼저 중요한 경고부터 드립니다. 100시간 공복, 즉 4일 이상 아무것도 먹지 않는 단식은 건강 상태와 체질에 따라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당뇨, 심혈관 질환, 임산부, 노약자는 절대 시도하면 안 됩니다. 저희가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의학 연구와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한 정보일 뿐 무분별한 실천을 권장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첫째, 포도당 고갈 단계. 단식 첫날, 우리 몸은 아직 익숙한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사용합니다. 저녁을 먹고 나서 812시간이 지나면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꺼내 쓰기 시작하죠. 이때 가벼운 배고픔과 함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까지는 큰 변화가 없고 몸은 아직 괜찮아 하고 평온하게 반응합니다. 둘째, 케톤 생성 and 지방 연소 시작. 두 번째 날이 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간의 글리코겐이 거의 바닥나면서 몸은 비상 모드로 전환됩니다. 지방을 분해해 케톤체라는 새로운 연료를 만들어 뇌와 근육에 공급하죠. 이 과정에서 집중력이 오히려 맑아지고 약간의 기분 고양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건 진화적으로 배고픈 상태에서 사냥과 탐색 능력을 높이기 위한 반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셋째, 오토파지 극대화. 3일째, 우리 몸에서 드디어 특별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오토파지 autophagy, 세포 청소 시스템이 극대화되죠. 손상된 단백질, 오래된 세포 소기관이 분해되고 새로운 세포 재생이 활발하게 진행됩니다. 이 시기에는 피부가 한층 맑아졌다는 느낌을 받거나 관절 통증이 완화되는 경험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피로감과 근육 뻣뻣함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넷째, 호르몬 변화 and 면역 시스템 리셋. 4일째가 되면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 평소보다 최대 5배까지 증가합니다. 이건 근육 손실을 막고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죠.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장기 단식 후 면역세포 재생과 염증 수치 감소가 나타난다고 보고합니다. 마치 몸이 완전한 리셋 버튼을 누른 듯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는 저혈압, 어지럼증, 탈수, 전해질 불균형 같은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의료진의 관리 없이 지속하면 매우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 공복 해제 시 주의사항. 여기서 중요한 건 100시간 공복보다 공복을 깨는 방법입니다. 단식을 끝낸 직후 고기, 빵, 라면처럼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재급식 증후군이라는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죽, 스무디, 채소 수프처럼 소화가 쉬운 음식으로 천천히 회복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정리하자면 100시간 공복은 포도당 고갈, 지방 연소, 오토파지, 면역 재생, 이렇게 단계적으로 변화를 일으킵니다. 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크기 때문에 전문가의 지도 없이는 절대 시도하지 마세요. 공복의 힘은 올바르게 활용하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잘못하면 회복이 불가능한 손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장기 레이스입니다. 무리한 도전보다 꾸준하고 안전한 관리가 여러분의 몸을 지켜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